삼월 마지막 주 교회 소식입니다. 성찬식이 다음 주일 일 부, 이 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 이 부 예배에 삼 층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성찬식이 진행될 때 이 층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부터 사월 이십일 주일까지 이십일 일간 모든 성도들이 함께할 미션 투게더 이십일 묵상집을 배부합니다. 아직 가져가지 않으신 분들은 이 층 로비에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더 청춘 예배 및 목장 모임이 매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육 층 미션 채플에서 있습니다. 봄학기 삼공부가 진행 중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삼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서울 중부지방의 성지순례 참석 중이십니다. 오늘 애찬은 성도님들의 사랑에 감사하여 조민성 목자, 이순미 목녀 가정에서 섬깁니다. 금주의 한마디입니다.
미션 투게더 이십일 일 말씀 묵상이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지난 주일에 배부해드린 묵상집을 활용하여 한국 초기 선교사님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묵상에 모든 성도님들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